우리 안의 분노 쉽게 사라지지 않고 남아요. 그것도 전혀 다른 모습으로 가면을 쓴 채 멍하니 텔레비전을 보거나 닥치는 대로 읽어대거나 허기지지 않는데도 계속 먹거나 술을 마구 마시거나 까닭없이 눈물을 흘리거나 계속 자거나 사람들을 피하거나 무조건 다 내 잘못이라고 생각하거나 미친 듯이 일을 하거나 무작정 운동을 하거나 엉뚱한 데 화풀이를 하거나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무심하게 대한 적이 있었다면 그 당시 분노를 회피했거나 억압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안녕하세요. 상담심리사 뽀유예요. 오늘은 분노에 관한 마음여행을 함께 해보죠. 분노를 표출하는 것이 두려운 사람들은요, 자기 안의 분노를 무시하려고 애를 써요. 이런 사람이 생각보다 많답니다. 마치 자녀의 요구가 버거울 때 부모가 자녀의 목소리를 못 들은 척하는 것처럼요, 자신 안의 분노가 당황스러울 때 분노를 모른 척하면서 자기의 욕구나 갈등을 외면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나 억압된 분노는요, 결코 그냥 사라지는 법이 없답니다. 이 분노란 녀석은 무의식에 차곡차곡 쌓이면서요, 밖으로 튕겨쳐 나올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죠. 그러다가 전혀 다른 형태의 페르소나, 즉 가면을 쓰고 나타나기도 해요. 그런데 그 페르소나는 의도적인 것이 아니라서 자기 자신도 자기가 왜 그런 가면을 썼는지 잘 모를 수가 있어요. 분노를 억압하거나 회피했을 때 자기도 모르게 쓸 수 있는 페르소나, 즉 가면 첫 번째는요, 비위 맞추기예요. 그동안 분노가 느껴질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셨어요? 저는 분노가 끓어서 뚜껑이 열리려고 할 때 제 감정을 처리하는 것이 예전에는 참 쉽지가 않았어요. 분노 표현이 어려운 사람들은요, 분노를 어떻게든 회피하려고 해요. 그 분노 회피의 방법 중에 하나가 분위기를 맞추는 거예요. 분노 회피자들은 무슨 일이 발생하든 자신의 마음 상태가 어떻든지 간에 일단 상황을 무마시키고 가라앉히는데 올인을 하게 돼요. 비위를 맞춘다는 건 상대방 앞에서 내 의견이나 느낌을 별것 아닌 것으로 치부하는 거예요. 부적절한 상황에서 나도 모르게 미소를 띈 적은 없으세요? 이는 내면의 갈등이 밖으로 드러나는 게 싫어서 흐지부지하게 만들려는 시도일 수 있어요.
분노를 억압하고 회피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쓸 수 있는 두 번째 페르소나, 즉 가면은요, 수동-공격적 행동이에요. 수동-공격적 행동이란 상대방이 원하는 대로 해준다고 해놓고서는 그렇게 하지 않거나 결과적으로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처리해버리는 것과 같은 행동을 말해요. 지인 에이, 비가 있었어요. 그 두 사람의 관계를 지켜볼 수 있는 우연한 기회들이 몇 번 있었어요. 객관적으로 볼 때 A가 B를 대하는 태도가 무례했고 B가 분노를 느낄만 했어요. 그런데 B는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았어요. 어느 날 제가 A와 차를 마시게 됐죠. A가 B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그리고 우리 만남에 합류할 것을 제안했죠. B가 아주 심플하게 알았어요 라고 답하는 소리를 전화기 너머로 들었어요. 시간이 흘렀어요. B가 도착하고도 남을 만한 시간이 훌쩍 지났죠. A가 B에게 다시 전화를 했는데 받지 않았어요. 그날 B는 결국 나타나지 않았어요. B의 내면에는 A를 향한 분노가 있었는데 그 분노를 회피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A의 의견을 수용하는 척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해버렸죠. 그런데 B는 A의 의견에 대해서 거절하거나 싫은 내색을 전혀 비치지도 않았었어요. 여러분 주변에 이런 분들 혹시 계세요? 이제는 이런 사람들의 내면을 좀 이해하실 수 있게 됐죠? 분노를 억압하거나 회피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쓰게 되는 세 번째 페르소나는요, 정서를 외면해 버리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정서적으로 둔화 상태가 되는 거죠. 어린 시절 부모에게 버림받은 기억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분은 자신의 얘기를 마치 제삼자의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무덤덤하게 말했어요. 감정을 완전히 배제시킨 채. 이렇게 아주 극심한 고통과 분노 속에서 자신을 보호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느-, 없다고 느끼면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정서를 차단해 버리기 쉬워요. 다시 말해서 감정으로부터 도망을 치는 거죠. 이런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정서적으로 둔감해지면서 당연히 느껴야 할 것들을 느끼지 못하게 되고 아무 것에도 흥미를 갖지 못하게 돼요. 아까 말했던 그분에게 그때의 감정과 기분에 대해서 물으니 아무것도 기억나는 게 없다고 했어요. 정서가 그 순간에 완전히 차단되어 버렸던 거죠.
분노를 억압하거나 외면했을 때 자신도 모르게 쓰게 되는 네 번째 가면은요, 자기 비난이에요. 분명히 상대에게 분노가 났는데 그 분노를 자기 자신에게 쏟아붓는 경우죠. 어린아이가 뭔가 불편할 때 자기의 머리카락을 잡아당기거나 손톱을 막 물어뜯는 경우가 그러한 예가 될 수 있어요. 하소연할 때가 마땅치 않을 때 자기 자신을 분노 표출의 대상이자 수단으로 삼아버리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의 자녀나 주변의 어린아이들이 이런 행동을 보인다면 그 마음 안의 분노를 읽어주셔야 해요. 간섭이 심한 부모 때문에 괴로워했던 내담자가 계속 잠만 잤어요. 그러면서 무기력해져 갔죠. 변할 것 같지 않는 부모를 향한 분노를 자기 자신에게 대신 쏟아붓는 경우였어요. 이런 사람들은 환경이나 상대방이 절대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믿어요. 그래서 문제가 발생하면 제일 먼저 자기 자신에게 잘못을 찾곤 하죠. 그런데 이런 상태가 계속 지속되다 보면 우울증 같은 정서적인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고 부적절한 상황에서 아주 하찮은 일로 화를 폭발시키기도 해요. 지금까지 분노를 적절히 해소시키지 못하고 억압할 때 나타나는 페르소나 네 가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어요. 첫 번째가 비위 맞추기였죠. 두 번째는 수동 공격적 행동, 세 번째는 정서적 둔화 상태, 마지막 네 번째는 자기 비난이었어요. 저는 이 네 가지 페르소나 중에서 수동 공격적 행동이나 자기 비난과 아주 친숙하게 지냈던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분노 억압을 그만두는 것에는 큰 용기가 필요해요. 예전과 다른 자기 자신이 어색하기도 하고요. 변했다라는 다른 사람들의 비난도 들을 수 있죠. 분노가 생길 때마다 그 분노를 있는 그대로 다 표출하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분노를 무조건 억압하려고 하는 것도 옳지 않죠. 우리의 내면을 잘 살펴줘야 우리는 행복할 수 있어요. 분노가 우리 안에 누적될수록 그것을 억압하려는 힘도 더 강해지죠. 또 억압하지 못할까봐 두려워하면서 그 분노를 억압하는 힘이 더 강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되기도 해요. 그러나 더 이상 버티지 못하게 되면 분노는 비합리적이고 폭발적인 형태로 터지게 된답니다. 결국 이렇게 되면 타인에게 넌 비정상적이야, 신경질적이야 라는 정말 원치 않았던 평가를 받게 되죠. 하지만 분노의 진짜 이유는 여전히 드러나지 않게 돼요. 그러니 분노를 무조건, 무조건 억압하는 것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아요.
여러분 혹시 분노의 가면들을 쓰고 계세요? 벗으셔야 돼요. 그래야 좀 더 건강한 마음으로 살 수 있어요. 가면을 벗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다룰게요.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표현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